계절이 지나면 돌아오지 마 멀어져 가네 당신
행복하세요. 행복하십시오. 부문 예. 아, 또 여기도 우리 또
올 거야. 우리의 꿈이 있잖아.
씨 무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진짜 왔어.
진짜야.
어머 어머.
야, 진짜 맛있네. 진짜 찐으로.
진짜 맛있네. 누구를 원하시는지 예, 금방 알 것 같은데.
네.
이찬원님요.
아, 이찬원.
안녕하세요, 어머니.
예.
아이고, 사랑합니다.
정말 특별한 가족입니다. 자, 어떤 사연인지 직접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?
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노래를 불러주었어요.
네, 맞아요.
제가 아버지가 형벌됐다고 우리 남편하고 둘이 영덕군청에 가서 피란을 일 차, 이 차, 삼 차를 갔는데 엄마가 다른 일행하고 먼저 보내고
네.
네.
아버지는 그 먹거리하고 이런 거를 가지고 가, 어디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오지 않으셨대요.
아.
아.
네.
아.
그 이찬원님 노래를 듣는 순간 제가 끌어올르는 어떤 감정이 막 끌어올라서 한 번만 마지막으로 노력해보자고 해서 신청을 한 겁니다.
아, 예.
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 게 있는데 제가 금방 들고 오겠습니다.
어, 천 원. 어, 찬원, 찬원군이.
제가. 네.
어.
그러니까 이게 저희 옛날 팔십삼 년도에 이산가족 찾기 할 때
네네.
예.
이렇게 만들곤 했었어요.
아이고, 이걸 준비를 하셨네. 예, 예.
아, 이거 저 찬원 씨 글씨 아니에요?
네, 제 글씨입니다.
어머니, 저 찬원 씨가 이렇게 한번 써봤대요. 이게 이게 맞는지 한번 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머니, 아버님 성함이 신제자 봉자.
맞습니다.
네.
연세가 천구백이십이 년생이시고 올해 딱 우리 나이로 백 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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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띠.
네, 개띠시고 고향은 경북 영양군의 석보면.
개띠. 예, 맞습니다.
마스크.
그리고 백칠십팔에서 한 일 미터 팔십 정도.
예, 예, 맞습니다.
어,
네.
저, 제가 커요.
마스크.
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도 구월경에 장사리 상륙작전이 있었습니다.
네네.
이 장사리 상륙작전 때 경북 영양군 남정면 우경 일 리 이백칠십이 번지에서 헤어지셨어요.
음. 아, 이곳에서, 예,
예.
네, 지금 아까 어머님 꺼내셨던데.
헤어지셨고. 예, 맞습니다. 그게 맞아요. 예.
신재봉님입니다.
음.
아버님을 아시거나 혹시라도 건너 건너서라도 소식을 알 수 있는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사랑의 콜센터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티비조선 시청자센터 대표 번호가
네.
네, 공이 이일팔공 일일공칠.
예.
꼭 좀 부탁을 여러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예.
그래도 살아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.
아, 어,
생사만이라도. 이 편지를 마지막으로 아버지 고이 잠드시라고.
음.
아, 예, 예.
네.
아, 진짜 꼭 찾았으면 좋겠다.
예, 좀 예, 안타까운 사연이었는데요. 자, 그러면 어, 우리 이찬원 씨가 어떤 노래를 들려드리면 좋을까요?
네.
문주라님의 공항의 이별이라는 노래를 듣고 싶어요.
이찬원 씨가 노래를 띄워드리면
하고 싶은 말들이 쌓였는 헤어지는 당신을 저 멀리 사라져간 그리움 달랠 길로 나는 걸었네.
백 점입니다. 예, 예. 자, 그러면 안성으로 저희가 선물을 하나 보내드립니다.
네.
자, 오, 오, 좋은 거 뽑았네요.
어. 야, 야, 최고다.
아, 네.
예, 예.
최고다.
목 어깨 안마기입니다.
자, 뭐, 잘
아, 아유, 역시
아, 감사합니다.
뽑았습니다.
효도, 효도, 아, 효 제품입니다.
금손이야. 효도, 효도 선물.
효 콘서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그러면 뭐 집에서 마음껏 즐기면 되는 거예요?
이제는 마음 팝직스의 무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네.
타향도 정이 고향이라고 고향이 좋아 정을 두면 고향이라고 그것은 거짓말 고향이 좋아.
잘한다.
잘했다.